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새아침 다육에 또 영상 촬영하러 나왔는데요. 자, 여기 지금 기존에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사장님 막 대품들 좋아하세요. 엄청 큰 아이들이 많아서요. 하루 종일 구경해야 돼. 예. 자, 그러면요 오늘도 이제 창 세트 구성을 이제 해 놓으셨어요. 지금부터 함께 보실게요. 완전 대품들입니다. 아, 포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막 아주 끝이 뾰족뾰족하고, 요거는 모델 라인. 자, 1번부터 시작할게요. 요거 이제 3종입니다. 세 아이가 10만원씩 나가요. 95,000원으로 5,000원 세일했네. <laughs> 10만원 했다 그러더니, 예, 요거 95,000원에 이거 하나만 해도 지금 이거 엄청 비싼 아이 같아요. 요거. 자, 마왕이 있습니다. 마왕도 자, 사이즈는 제가 줄자로 재기가 좀 그러니까 이거 종이컵을 여기다 대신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사이즈가요, 요 종이컵 위에 두 개니까 이제 이거 한 20cm 그 집안 가까이 돼요. 요거는. 예, 이런 아이가 있고요. 자, 마왕입니다. 마왕. 종이컵보다 조금 더 크겠네요. 예, 조금 더 커요. 예, 이런 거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리본 마리아도 있네요. 아, 특이해요. 요거. 요 라인 이제 물이 자주색 색깔로 아주 검정 자주색이네요. 까만 자주색. 이렇게 들고 예쁜 아이네요. 이렇게 3종이 10만원에서 5,000원 세일했습니다. 이거. 자, 95,000원. 자, 2번 한번 보실게요. 2번에는 테라클론. 자, 테라클론입니다. 2번. 자, 가격은 95,000원에 이렇게 하고요. 테라클론. 사이즈 한번 볼까요? 종이컵이 이제 두 개보다는 넓다고 보시면 돼요. 자, 마도나. 이 아이는 마도나고요. 요거 이름 없는 아이도 있네요. 사장님, 요거 이름 없는 아이. 예, 이런 아이 하나 있어요. 요거 이제 이것도 95,000원에 나옵니다. 2번이고요. 아, 3번 보실게요. 3번에 이름이 이거 뭡니까? 문델? 무슨 라인인데? 문델 라인인가? 잘 보세요. 전 이거 문델을 걷기도 하고. 3번입니다. 아주 포스가, 요거 손끝이 아주 뾰족뾰족하고요. 물도 진짜 잘 들었어요. 이런 아이가 예, 있고요. 또 멕시코 야생 마리아. 자, 이 아이는 초창기 배션금 그래요. 아주 이렇게 3종으로 해가지고 95,000원 3번입니다. 예, 4번 한번 보실게요. 4번에 테라클론 환엽입니다. 테라클론 환엽. 자, 이런 아이가 있고요. 이거 사이즈는 아주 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키스트 바질. 이것도 조금 이제 멋진 아이네요. 이렇게 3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뒤에 하나 마리아, 이렇게 3종입니다. 자, 3종에 이것도 이제 95,000원에 나가고요. 예, 4번이었어요. 요거는 이제 5번입니다. 5번 보실게요. 5번에는 요거 이름이 또 모델 라인, 모델 라인 맞네. 아까 그 모델 라인. 요거는 이제 자구가 하나, 둘, 요 뒤에도 하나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달린 아이고요. 멋있죠, 이것도. 자, 로라비라는 아이입니다. 이거는 로라비, 로라빈지 로라버. 예, 이런 아이가 있고요. 요 마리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3종에 요건 5번입니다. 95,000원. 예, 여기에 또 6번, 6번에 테라클론. 요 테라클론도 다 여러 가지네요. 요거는 막 아주 이렇게 살이 통통 져서 아주 멋있습니다. 이거 테라클론. 이거 테라클론 하나만 해도 이제 10만원씩 이제 나가던 아이인데요. 그래서 이제 앞에 이 줄 한 줄만 잘 보시면 돼. 이름 다 비슷해요. 이제 그리고 이 뒤에는 그냥 서비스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laughs> 초창기 패션 금이고요. 요거 이런 아이입니다. 예, 뒤에 호주 핑크입니다. 호주 핑크.
호주 핑크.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호주 핑크. 예, 이런 아이입니다. 자, 7번 한번 보실게요. 7번에 이 종이컵 쓸데도 없네. 여기 모델 라인. 예, 7번에 이런 아이고요. 또 요거는 그린 마리아. 그린 마리아도요. 이런 아이 있고요. 요거 슈퍼클론 하나 있습니다. 슈퍼클론. 자, 요거 7번이고요. 7번에 95,000원. 이것도 같으네요. 95,000원. 자, 8번 보실게요. 8번 95,000원이고요. 테라클론. 예, 테라클론 아주 큼직한 아이가 있습니다. 요거 샤론 스톤. 샤론 스톤이고요. 자, 이런 아이고요. 명작이라는 애가 다 있네. 명작. 자, 명작. 이것도, 깜짝이야. 이것도 5만원에 나가던 애네요. 5만원에다 써놨네. 명작. 자, 이거 3종에 요거는 이제 8번이고요. 95,000원에 나갑니다. 예, 9번. 9번에도 모델 라인, 모델 라인. 자, 9번입니다. 예, 이렇게. 자, 해모수라는 건데, 이것도 환엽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자, 멋진 아이네요. 요거는 이름이 없어요. 엘콘 철한가, 뭔 철한가. 잘생겼어요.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3종이고요. 9번입니다. 9번에, 자, 9번 95,000원. 자, 10번 보실게요. 10번에 테라클론입니다. 이 아이는 테라클론. 자, 테라클론. 완전 큼직한 아이입니다, 이거. 자, 이런 아이고요. 카터리네. 예, 카터리네는 이제 생명금생이 뒤에 각도 있고 그런데 이게 그러네. 오렌지 에보니 조금 닮았어요. 자, 로네반스. 로네반스가 이거 무슨 자구도 많이 달고 또 중간엔 철화 비슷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10번입니다. 10번 95,000원 10번입니다. 11번 보실게요. 11번에 모델 라인. 자, 모델 라인. 자, 비슷한 아이들이 많네요. 모델 라인 보통 몇 아이가 지금 오늘 나왔네. 모델 라인. 자, 해모수라는 아이고요. 요거 에케베리 마리아네, 에케베리. 자, 이렇게 11번입니다. 여기 12번 보실게요. 12번에 테라클론입니다. 테라클론. 아주 끝 좀 보세요. 찔리면 그냥 멋있죠. 끝이 요거 테라클론입니다. 테라클론. 두 번째 아이는 마리아 스페셜이고요. 자, 노블레드 마리아 철화입니다. 노블레드 마리아 철화. 뒤로 한번 볼게요. 큼직한 아이고요. 자, 12번입니다. 12번. 오늘 요거 95,000원짜리는 12번까지입니다. 예. 그리고 또 있어요. 이제 같이 올려볼게요. 자, 13번부터는요, 요거 48,000원에, 네 아이, 이렇게 네 포트씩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13번부터 한번 보실게요. 13번에 이 아이는, 코러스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색상도 이쁘고 아주 쨍쟁 막 돌덩어리 같아요. 보기는 이래도 엄청 잘 키웠습니다. 이런 아이가 있고요. 요거는 1번 라탑, 1번 라탑입니다. 자, 레드 와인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거 지금 여기 줄을 못 썼어요. 자리가 없어서. 요런 아이. 나이, 초점이 안 맞나? 나이, 안 보여요. 나이팅 게일. 자, 이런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도 괜찮네요. 생긴 게. 예, 저렴하게. 요거 지금, 48,000원에 네 아이입니다. 자, 14번 보실게요. 14번에 레드 애플 하나 있고요. 유토피아입니다. 이 아이는. 자, 마왕이요. 마왕이 있고요. 이 아이는 모나리자.
자, 14번 48,000원에 나옵니다. 자, 15번이요. 48,000원에 나가고요. 보타니라는 아이네요. 보타니하고 멋져요. 아이가. 베르다니. 자, 요런 아이. 연꽃 마리아 하나 있고요. 자, 트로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48,000원에 15번이고요. 16번 보실게요. 슈퍼클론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자그마한 아이들입니다. 크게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가격도 싸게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마리아 하나 있고요. 그래도 이제 요거, 그래서 키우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요거 종이컵만 하다 생각하시면 되겠다. 이거 유토피아 하나 있어요. 유토피아. 자, 미녀와 야수고요. 여기는 이렇게 16번입니다. 16번. 자, 48,000원에. 17번은요. 트로이. 자, 하고 마왕입니다. 마왕. 마왕. 유토피아 하나 있고요. 모닝. 자, 17번입니다. 17번. 요거 18번 보실게요. 요거 18번의 마왕이고요. 요거는 문스톤. 예. 문스톤 하나 있습니다. 문스톤이고요. 1930이네요. 요거는. 예, 명작이라는 아이 하나 있고요. 자, 18번입니다. 18번. 18번. 자, 요거 18번이에요. 19번. 19번에는 유토피아. 마왕 하나 있고요. 요거 마왕. 자, 환엽 사포테. 그다음에 아, 희한하게 생겼다, 이건요. 그쵸? 아, 요런 아이 괜찮아요. 자, 1930이고요. 19번. 예, 19번이에요. 48,000원입니다. 20번. 앙주라는 아이인데요. 앙주. 나이팅게일 맞나? 자, 나이팅게일인지. 예, 예, 문스톤이고요. 요거 노블 마리아입니다. 노블 마리아. 노블 마리아. 자, 20번입니다. 20번. 예, 49,000원.
48,000원. 내가 말씀 잘못했네. 48,000원. 이거 몽땅 48,000원이에요. 작은 것들은. 21번까지. 자, 21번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문스톤 하나 있고요. 마왕입니다. 기립적성이 있어요. 자, 좋은 아이들 있네요. 21번. 자, 오늘은요, 요거 21번까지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창들이고요. 자, 새아침 다육에서 이렇게 영상 보여드렸습니다. 빨리들 보시고 찜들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